네, 저는 지금 팀호완에서 식사 마치고요. 프린스 에드워드 역에서 쌈써이포라는 지하철로 한 정거장 떨어진 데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쪽에 특이하게 갈비국수를 판매하는데 마카로니를 사용하는 파스타도 아닌 국수도 아닌 그런 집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그쪽에 가서 한번 식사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동해 볼게요. 아, 여기 무슨 주변에 무슨 여기 동묘 같은 데래요. 홍콩의 동묘시장 그런 데여가지고 사람들 일요일이라서 손 굉장히 많네요. 길거리에 뭐 자리 깔아놓고 피크닉을 즐기시는 건가요? 예, 이쪽 근처에 벌써 왔습니다. 가깝네요, 멀지 않고. 예, 아, 여기 주말시장 엄청 기네요. 오, 생각보다 엄청 크네. 양편에 뭐 잔뜩 늘어서 있습니다. 뭐 이어폰 파는 데부터 옷가게, 인형가게, 가방가게, 신발가게 다 있네요. 네, 도착했어요. 이 바로 이 매장인데 뭔가 건물 두 개 사이에 매장 두 개를 같이 쓰는 모양입니다. 근데 일요일 오후라서 지금 꽉 차 있네요. 들어가서 앉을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줄을 서야 되는 건가요? 줄도 없고 그냥 웅성웅성 사람들 모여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한번 줄 한번 서볼게요. 예, 여기 매장도 안쪽 보니까는 엄청 큰 테이블을 전혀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한 뭐 거의 10명까지도 둘러 앉아서 먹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거의 뭐 카메라를 쓰기가 되게 민폐일 것 같은데요. 어쩌죠? 네, 들어오라고 하시네요, 사장님이. 오케이. 네, 이쪽에 앉을게요. 메뉴 엄청 많죠? 여기는 거의 뭐 분식집 형태로 운영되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 테이블 위에 뭐 많이 있네요. 고추기름이랑 뭐 기본적인 셋업들 가운데 있고요. 이거 어떻게 먹죠? 양 엄청 많은데? 가득 막 그릇이 넘치도록 담아주셨어요. 네, 퉁퉁 불은 듯한 마카로니 잔뜩 들어있고요. 포크는 거의 무의미할 것 같은데요. 이게 소고기라고 하는데 이게 소고기인가요? 뭐 혀 같기도 하고 고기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리고 아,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당황스럽습니다. 이게 주름이 있는 그런 마카로니인데 제가 이런 건 주름 없는 건 또 전에 본 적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뜨겁네요. 국물 고기 삶은 물에다가 모양 살짝 풀어가지고 아주 약하게 간돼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생강이 많이 느껴지네요, 국물에서.
誇張咗啊！
이거 그리고 뭐라 그러죠? 그 부속 중에 간, 국물에서 간 맛이 많이 납니다.
物資短缺，大家一張紙巾 一齊用。
그러니까 이거 여러 가지 잡부위들 많이 끓여가지고 같이 낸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국물 자체가 진짜 베이징에서 먹던 것 같이 엄청 멀떡한, 그래서 국물을 남기라고 주는 그런 종류의 그 스프가 담겨져 있네요. 재밌네요. 그리고 여기 고기 같은데 이것도 먹어봐야죠. 간이에요, 간. 간이 근데 엄청 쫄깃쫄깃하네.
你有冇買啊？
굉장히 싱싱한 걸 쓴 모양이에요.
大即係嗰個咩大大金文大咩啊？即係有個斬叉支嘢。
고기가 아니고 간입니다. 이게 퍽퍽하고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부드럽네요. 그렇다고 쫄깃쫄깃하게 느껴질 정도가 되니까 간인 거 알고 나서 보니까는 또 이게 주름 같은 게 간 같긴 하죠.
未得，未得，我 個個人食多幾件。
특이한 음식이네요. 계속 식사하겠습니다.
因為
<laughs> 야, thank you. 옆자리에 계신 분이 토스트 유명한 거 한번 먹어보라고 하나 주셨어요. Thank you very much. Yes.
食多嚿啦，夠啦，係咪好食啊？
아, yeah, you're right. The French toast. 계란물 입혀가지고 거기다 시럽 살짝 뿌린 그런 거네요. 저는 카야 토스트 같은 거 생각했는데 그건 아닙니다. 재밌네요. 아유, 되게 친절하신 것 같아요, 옆에 계신 분들이. 네, 저는 홍콩 쌈써이포역 인근에 있는 오래된 국수집에서 마카로니 beef 국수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기 이렇게 안에 간이 이렇게 들어있고 국물에 생강이 엄청 씹히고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마카로니 면이 안에 들어있는 그 계기를 조금 재미나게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인상적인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오래된 곳이고요. 그 프렌치 토스트 같은 메뉴가 되게 유명해요. 아이스 커피나 이런 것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분식점 그런 뭐 김밥천국 같이 다양한 메뉴를 다루는 그런 대중적이고 오래된 스타일의 그런 국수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쪽은 쌈써이포 인근에 계속 그 재래시장 근처거든요. 이쪽 구경 좀 하다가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